구월 이십오일 경제기관 보고서 읽는 시간입니다. 먼저 국제금융센터 뉴스입니다. 일. 미 하원의 트럼프 대통령 탄핵 조사 경과, 해외 시각 및 전망. 경과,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은 구월 이십사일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조사를 개시한다고 발표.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통화 내용, 녹취록 원본 공개 승인. 해외 시각 민주당의 탄핵 조사 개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혐의가 명확하고 국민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판단에 기인 수준의 하원 표결 가능성도 제기. 이번 사태는 칠십사 년 닉슨 대통령 사임보다는 구십팔 년 클린턴 대통령 사례와 같이 전개될 소지. 전망, 단기적으로는 녹취록 내용과 내부 고발자 증언 등이 변수가 될 것이며 중기적으로는 공화, 민주 양당의 대선 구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 과거 사례를 감안할 때 탄핵 정국은 장기화될 가능성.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에 대한 관심을 분산시키기 위해 미중 무역 분쟁 등에서 강경한 입장을 취할 우려도 상존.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 중국의 무역 관행 비난. 유엔 총회 연설에서 미중 무역 협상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합의를 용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더블유티오 가입 시 제시한 약속을 준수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 아울러 중국은 미국과 여타국의 고용을 큰 폭으로 줄이는 약탈적인 무역 관행을 시행하고 있다고 비판. 중국은 대규모 시장 장벽과 정부 보조금, 환율 조작, 강제 기술 이전, 지적재산권 침해 등에 의존한 경제 모델을 구축했다고 제시. 이러한 가운데 중국은 미국산 대두의 보복 관세 면제 조치를 도입, 국영 및 민간 기업은 이백에서 삼백만 톤 수입분의 관세 면제를 받았고, 이에 일부 기업은 적어도 백이십만 톤 정도의 대두를 수입. 중국 류허 부총리는 시월 미국을 방문 예정. 삼. 미국 연준 환매 조건부 채권 거래를 통해 천오십억 달러 유동성 공급. 뉴욕 연은에 의해 시행된 해당 조치로 환매 조건부 채권 금리는 일시적으로 하락했지만 다시 상승세를 유지. 시장에서는 통화당국의 조치로 단기금리 상승 불안이 개선되고 있지만 여전히 불씨가 남아있다고 지적. 사. 주요 경제지표 발표 내용. 미국 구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백이십오 점 일, 전월 대비 구 점 일 하락. 미국 칠월 푸파 주택가격 지수 전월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미국 칠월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전년 동월비 이 점 영 퍼센트 상승. 미국 구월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지수 전월 대비 구 점 영 하락.
독일 구월 아이에프오 경기지수 구십사 점 육 전월 대비 영 점 삼 상승. 다음은 경제정보센터 뉴스입니다. 일. 사 분기 해외 마케팅, 무역금융 등 칠천팔백구십이억 원 지원으로 수출 회복 박차. 산업통상자원부는 구월 이십오일 수출 기업 지원 방안에 대해 발표하였다. 정부 부처와 지자체, 유관기관인 중소, 중견기업의 수출 활력 회복을 위해 사 분기 해외 마케팅, 무역금융 분야에 칠천팔백구십이억 원을 투입하여 지역 소재 부품 장비, 기업, 전략산업 등 천삼백오십 개 수출기업을 집중 지원하기로 함. 사 분기 해외 마케팅과 무역금융 집중 지원, 대체 수입처를 발굴하여 소재 부품 공급망을 확보, 글로벌 공급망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해 나갈 것임. 이. 에드 이천십구 년 아시아 역내 경제 전망 수정 발표. 기획재정부는 구월 이십오일 아시아개발은행의 이천십구 년 아시아 역내 경제 전망 수정을 발표하였다. 에드, 즉 아시아개발은행은 십구 년 칠월 전망과 비교할 때 아시아 마흔다섯 개 회원국의 십구 년 성장률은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오 점 사 퍼센트, 이십 년 성장률은 오 점 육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각각 하향 조정함. 우리나라의 경우 상반기 실적, 미중 무역 분쟁 심화 및 주요 선진국 성장세 둔화에 따른 교역 감소 등 대외 여건 악화를 고려하여 십구 년 성장률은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 이십 년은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로 각각 하향 조정함. 삼. 품질 좋은 주택에서 팔 년간 안심 거주할 수 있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으로 주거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구월 이십오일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사업자 공모를 실시한다고 밝혔다. 한국토지주택공사 보유 택지인 파주운정 삼, 총 오백오십이 호과 오산 세계 이 개 지구의 천오십 호를 대상으로 함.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소유의 부담을 줄여 거주의 가치를 높여주는 임대주택으로 품질 좋은 주택에서 팔 년간 안심하고 살 수 있음. 일반 주택의 경우 주변 시세의 구십오 퍼센트 이하, 청년주택은 시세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임대료를 낮추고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 및 일정 비율 이상은 청년, 신혼부부에게 특별 공급하는 등 공공성을 확보한 임대주택임. 오늘도 행복하시고 구독과 알람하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사랑합니다.